해마다 가파르게 1인 독거노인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 중에 5년 전 2019년 통계에 따르면 1145명이 홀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셨다고 합니다. 이런 비극을 도대체 누가 치료할 수 있을까요? 오늘 우리는 지금 에베소서라는 성경을 읽었습니다. 1세기 에베소는 아시아 최대 도시였습니다. 로마가 들어서면서 도시화가 급격히 더 진행이 돼서 지방에 있던 많은 젊은이들이 도시로 도시로 몰려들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도 멀어지게 되고 지방의 부모들이 홀로 남게 되면서 그 부모들도 홀로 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적지 않게 생기던 시절이었습니다. 바로 이 도시에 에베소 교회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. 그러나 교회는 생겼지만 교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별로 다르지 않게 살았습니다. 그때 바울이 이 편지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됩니다. 주 안에서 내 부모를 순종하라, 공경하라. 이 말씀을 어떤 배경에서 쓰냐면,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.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. 술 취하지 말라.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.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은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릅니다. 그 배경에서 차이나는 부모 공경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왜 우리는 차이나는 부모 공경을 해야 할까요? 우리의 부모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기 때문입니다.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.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라고 나와 있습니다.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은 5번째 계명입니다. 그런데 이 부모 공경에 대한 5번째 계명은 첫 번째 돌판에 기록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. 분명히 하나님에 관련된 것만 기록이 되어야 되는데 부모 공경은 첫 번째 돌판에 기록이 된 거예요. 이 부모를 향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동역자로 여기셨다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부모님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부모를 공경할 수 있을까요? 그것은 예배하듯이 섬기라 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자녀들아, 주 안에서 순종하라. 그리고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. 이 공경하다는 원래 히브리어 원문은 무겁게 여기다 그런 뜻입니다. 여러분, 언제 우리가 무겁게 여깁니까? 존경하고 사랑하면 무겁게 여깁니다.
그리고 존경하고 사랑하면 그분한테 나아갈 때 그냥 빈손으로 가는 법이 없습니다. 예배자가 그렇지 않습니까? 예배자는 바로 하나님을 존경하고 그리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 앞에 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않고 예물을 가지고 가듯이 바로 부모를 섬기는 것은 예배자처럼 섬기라는 그런 뜻입니다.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. 모든 부모가 존경할 만한 부모는 아닙니다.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진 관계가 있습니다. 이런데도 사랑해야 됩니까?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성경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. 그것은 부모의 인격 때문에 우리가 부모를 순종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위치 때문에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. 이것은 옳은 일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거 한 가지와, 또 하나 두 번째로 우리의 힘이 아닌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을 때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, 그 순종의 결과 우리 모두, 우리 가정, 우리 자녀들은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. 모든 것이 무너져가고 있는 이 험악한 시대를 바로 세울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? 교회에서 나옵니다. 그 놀라운 축복 여러분의 가정에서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.